안녕하십니까. 고배당 새벽조교 전문 예상가 강백호입니다. 6월의 3주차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소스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도 새벽 훈련 시 걸음의 변화를 보였던 이변의 마필들이 다수 입상을 하면서 고배당이 많이 나왔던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역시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새벽 훈련 시 걸음의 변화를 뚜렷하게 보이는 마필들을 설명드리는 만큼 잘 참고를 하셨다가 6월의 3주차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이세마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바로 세네파이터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마체격이 그리 크지 않은 420kg대의 자그마한 체형을 지닌 마필입니다. 주행검사에서 바로 이혁 기수와 초반부터 모래를 맞춰가면서 따라가는 전개 속에 막판 탄력을 끌어냈던 마필입니다. 주행검사 기록은 1분 4초대로 그렇게 썩 좋은 기록은 아닙니다만도 지난주부터 연일 이혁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모습이고, 어린 이세마치고는 싹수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체격 조건이 적은 반면 모래의 반응도도 보였고, 또 안양빛의 속도와 병합도 잘 소화를 했고, 데뷔 전부터 강공승부를 던져준다라면 실전에서 능력 발휘가 가능한 마필, 바로 토요경마 1경주에 출전 앞두고 있는 6조의 세네 파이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6경주 1800m 암말 한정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25조의 러브오 마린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4월 달에 김철호 기수가 기승을 해서 초반부터 후미권 전개 속에 또 직선 구간에서는 제대로 추진을 하지 않고 김철호 기수가 기승태만 부족으로 인해서 기승정지 6위를 먹었던 마필입니다. 초반 스피드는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끝걸음이 좋은 발걸음을 지니고 있고, 4월달 경주 이후 외부로 휴양을 갔다 온 이후에 오랜 시간 새벽주로 훈련을 소화를 하고 있고, 이번에는 훈련자를 바로 이혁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모습입니다. 자, 외주로 해서 실전처럼 아주 강한 새벽 훈련을 소화를 하고 있고, 직전에는 1300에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었지만 이번에는 거리가 늘어난 1800m에서는 언제든 막판 역습을 끌어내기 위해서 이혁 기수가 정성을 들이고 있는 만큼, 자, 이번 주 토요경마 6경주, 자, 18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직전 사연이 많았던 25조 러브오 마린이 되겠습니다. 토요경마 9경주 혼합 3등급 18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24조의 이클립스 아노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직전 경주 5월 18일 스포츠 조선배 대상 경주에 출전을 했던 마필이고요. 직전 경주에는 두 달여 공백기가 있었고 해리카심 기수가 기승을 해서 자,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을 만나면서 따라가면서 결국은 이렇다 할 성적을 보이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에는 경주거리도 2000m 처음 뛰어봤던 걸음이었고, 자, 이번에는 거리를 줄여든 1800m에 출전을 앞두고 다시 한번 해리카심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소속주 마필인 토네르라는 마필을 내측에 붙여서 적당한 강도를 유지하면서 병합훈련을 실시하고 있고요. 마체격이 좋은 490kg대의 마필입니다. 예전에는 앞선에 선행도 나가는 마필이었는데 직전 경주에는 스포츠 조선배에는 빠른 마필들을 만나면서 초반부터 시종 밀리는 걸음을 보였지만 이번엔 1800m에 내주로 뒷직선까지 길게 토네르와 호흡을 맞추면서 병합훈련을 실시하고 있고, 이번엔 출전 주기도 정상으로 돌아온 만큼 실수만 하지 않는다라면 충분히 토요경마 구경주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 24조 이클립스 아노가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3경주 1300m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구조의 슬링스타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4월 달부터 데뷔 전부터 강백호가 추천을 드렸고 또 직전 경주에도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던 마필입니다. 실전 경험은 이제 두 번뿐이 뛰지 않았지만 훈련과 실전을 거듭하면서 빠른 걸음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465kg대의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다시 한번 조삼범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고, 자, 승급전의 경주거리를 1300m에 늘려나왔지만, 자, 소속조 마필과 삼두병합을 길게 소화를 하면서 훈련과 실전을 거듭하면서 걸음의 성장세를 빠르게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승급전 1300m의 거리는 늘었지만 새벽 훈련 시의 발걸음이라면 승급전이라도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만큼 일요경마 3경주에 출전 앞두고 있는 구조의 슬링스타 기대치를 가져볼 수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소스 마필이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8경주 2등급 스포츠 동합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34조의 외산 2등급 사탕소녀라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데뷔 초에 초반 스피드가 부족해서 매번 늦추입의 아쉬움을 남기고 있고, 마체는 그리 크지 않은 460kg대의 3세 암말입니다. 암말치고는 순말들을 상대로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고 초반보다는 직선 라스트 탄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었는데요. 매번 늦추입의 아쉬움을 보이다가 직전 경주부터 초반 스타트도 좋아지면서 직전 1800m에서 선입 이후 막판 여유 있는 걸음으로 우승에 성공을 했고, 자, 이번에 승급전에 2등급 스포츠 동합의 2000m 경주거리를 늘려나온 가운데, 자, 소속조 마필인 34조의 최강골드, 최근 데뷔 후 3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마필인데요. 이 녀석은 최강골드는 500km짜리가 넘는 마필에 비해서 이 사탕소녀는 체격은 그리 크지 않지만 여유있게 앞선 탄력까지 보이면서 이번에 거리를 2000m 늘려나온 마필입니다. 아마도 출전 두수도 많고 스포츠 동합에 타이틀은 걸려 있지만 상금은 2등급 상금의 찌라시 경주이기 때문에 아마도 34조에서 승급전, 최근에 34조 같은 경우에는 승급전의 마필들도 모두 강공 승부를 던져보는 만큼 거리는 데뷔 후 처음 뛰는 2000m라 하더라도 새벽 훈련 시의 걸음이라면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는 마필 1호 경마 8경주에 출전 앞두고 있는 34조의 사탕소녀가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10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혼합 4등급 1400m, 자, 11조의 힐링 헤이븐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실전에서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460km대의 마필입니다. 자, 미국산 5세 암말이고요. 실전에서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고 매번 시중 후미권에서 광팔고 착순에도 들지를 못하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에도 코지 기수가 1400m에 출전을 해서 초반부터 적극 공세를 나섰지만 결국은 아쉽게 착순에 머물고 말았던 마필입니다. 자, 이 매번 조교 강도를 약하게 하던 마필이었으나 이번에는 최범현 기수 11조에서 쓰지 않던 카드를 바로 최범현 기수까지 등짝을 올려나온 마필입니다. 현장에서는 전혀 인기를 끌지 못하는 이변의 마필이고요. 또 새벽 훈련 시 걸음도 매번 가벼운 속보 위주로 훈련을 하다가 이번엔 조교 강도를 조금 더 올리면서 최범현 기수가 내주로 길게 몰아내는 모습입니다. 아마도 현장에서는 인기도에 밀려 있겠지만 인기마의 허점을 파고들 만큼의 새벽 훈련 시의 걸음도 강도를 올린 만큼 일요경마 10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바로 11조 힐링 헤이븐, 최선을 다해서 공격적인 레이스를 펼쳐준다면 인기마의 허점을 파고들 수 있는 이변의 마필 10경주의 11조 힐링 헤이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월의 3주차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쏘스마 현장에서 다양한 승식으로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10월의 3주차 마장에 나가시는 모든 마우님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